그림은 높이 6h인 점에서 가만히 놓은 물체가 궤도를 따라 운동하여 마찰 구간 1, 2를 지나 최고점 R에 도달하여 정지한 순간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점 PQ의 높이는 각각 H, 2h이고 PQ에서 물체의 속력은 각각 루트 2V, V이다. 마찰 구간에서 손실된 역학적 에너지는 2에서가 1에서의 2배이다. 자, R의 높이는, 자, 6h 가만히 놓는다 했으니까 이때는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있겠죠. 6, 2, 1이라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 P의 위치에서는 E1, 그 다음에 운동에너지를 EE2로 잡아봅시다. 자, Q에서는 E1 플러스 E2가 되겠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에서 요걸 뺀 게 그러면 5E1 마이너스 E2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2에서가 1에서의 2배라고 했으니까 곱하기 2를 해주고, 자, 여기에서 요거를 빼준 거를 하면 E2 마이너스 E1이 되겠네요. 이게 같다라는 거죠. 그러면 12E1 마이너스 4E2는 E2 마이너스 E1이 되겠네요. 자, 그럼 정리를 해보면요. 11E1은 5E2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요 구간은 에너지가 보존되는 구간이니까 이때가 몇 E1인지만 알면 되겠죠. 자, 그러면 E2를 구해야 되죠. E2는 5분의 11 E1이 되니까 여기에다 대입을 해주면 2E1 더하기 5분의 11 E1 하면, 자, 5분의 10이 되겠죠. 그러면 21 E1이 되니까 우리가 6mgh를 6E1이라고 잡았죠. 그러면 5분의 21 H 3번이 정답이 되겠네요.